엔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하이픈 2021 시즌 그리팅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일단 박스를 열어서 어떤 구성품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택배 열자마자 예쁜 액자가 들어있어요. 종이 액자고 옆에 이렇게 홀로그램이 엄청 예뻐요. 자세한 설명은 다 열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사진첩 같아. 자석으로 되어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박스형이었어요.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표지? 표지가 양면으로 돼 있어. 포토카드, 그리고 making DVD CD. 보이시나요? 학생증. <laughs> 정이야. <laughs> 아, 너무 놀랬어요. 갑자기 기대도 안 했었는데 진짜 예쁘죠? 학생증. 그리고 <laughs> 제이크. 와, 이렇게 나와주다니 너무 행복합니다. 다이어리고요. 다이어리가 조금 증명사진처럼 돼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못 쓰겠는데? 소장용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이어리에 꾸밀 수 있는 스티커, 그리고 이렇게 달력까지. 구성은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고, 이제 하나씩 살펴볼게요. 이 박스는 약간 인테리어 소품처럼 쓸 수 있을 것 같은 게, 사진 같은 거 이렇게 예쁘게 라인 넣어놓으면 되게 예쁘게 장식장에다 올려놔도 되게 분위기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건 이렇게 활용해 주셔도 될 것 같고, 안에 박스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생각보다 딱딱해서 이거는 잘 활용하면 예쁘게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앞에 뒷면 표지. 사실은 제가 시즌 그리팅 SPOT 영상을 보고 이 컨셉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거든요. 포토카드는 이번엔 랜덤이 따로 아니더라고요. 7 멤버가 다 들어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컨셉의 포토카드여서 더 소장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정원이, 희승이, 제이, 진짜 예쁘죠? 제이크, 성훈이, 선우, 니키까지 이렇게 7장이 들어있고요. CD는 그냥 일반적인 CD인데 이거 안에 영상 자체가 되게 예쁠 것 같아서 디자인이 앨범 약간 던 색상처럼 연한 하늘색이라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학생증이 조금 아쉬운 게 지금 이게 종이 재질이거든요. 좀 빳빳하게 플라스틱 진짜 저희 학생 때 이제 학생증 나오는 것처럼 그런 재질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종이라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앞에 앞부분 그리고 뒷부분에 이렇게 사인까지. 귀엽다 이건. 등신대는 제이크가 나왔어요. 액자는 종이 액자라서 제가 벗겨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번 시즌 그리팅 사진이 진짜 다 너무 예쁘다. 진짜 귀여운 컨셉이에요. 미니 운동회를 하는 약간 운동부 오빠들 같기도 하고. 종이를 들어주시고 이 부분에 고정시키는 지지대가 있거든요. 그거를 끼워주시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끼워주시면 잘 보이나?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이 안에 사진을 바꿀 수가 있어서 앨범 안에 있었던 엽서들로 바꿔도 분위기가 또 달라질 것 같아요. 이렇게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 액자입니다. 이것도 활용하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사진을 바꿀 수 있어서. 이거는 다이어리 꾸밀 때 쓸 수 있는 스티커인데 진짜 멤버들 손글씨랑 손그림들로 구성되어 있는 스티커거든요. 너무 귀여워서 다이어리에 붙여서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거의 소장해야 될 것 같은? 다 너무 귀엽죠? 천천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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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다이어리 표지가 진짜 예뻐요. 증명사진들로 되어 있는 다이어리 컨셉인데, 이거 증명사진으로 한 장씩 줬으면 진짜 더 좋았을 것 같은 느낌. 진짜 예쁘지 않아요? 멤버들? 증명사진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다이어리, 이렇게 전체적인 캘린더 한 장 있고요. 이렇게 플랜 속지가 들어있고, 이거는 먼슬리 속지예요. 이렇게 달별로 이렇게 12달. 여기에 멤버들 생일이 이렇게 체크돼 있거든요. 2월 이렇게 메모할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이렇게 있어요. 뒷장 보면 멤버들의 손글씨로 담겨져 있는 메시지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포토북. 근데 너무 컨셉이 귀엽지 않아요? 학급 설문조사지. 이렇게 투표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네요. 급식 안 먹고 운동장에서 축구했을 것 같은 멤버가 니키랑 제이크. 이런 하나하나의 질문에 대한 멤버들의 답이 달려있는데 이게 되게 재미있어요. 하나하나 살펴보면. 이렇게 질문지에 대한 답들이 달려있고 이렇게 전체 컷. 이게 야구 배트가 아니라 바게트빵이에요, 여러분. 이런 컨셉 하나하나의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포토북 보는 재미가. 이렇게.
이렇게 풍선칼 너무 귀엽다 이거. 선우 너무 예뻐. 보이시나요? 짠! 제가 SPOT 영상 보면서 요거 진짜 예뻤었거든요. 미러 볼 농구공. 전체 컷 이렇게. 제가 좋아했던 약간 천사 같은 느낌의 컨셉. 진짜 멤버들 하나하나가 다 예쁘게 나온 사진들이 많아서 짠! 진짜 예쁘죠? 진짜 예쁘단 말밖에 안 나와 진짜. 예쁘단 말밖에 할 수가 없어. 니키도 진짜 잘 나왔다. 막내 라인. 유닛 사진이에요, 유닛 사진. 또 단체 컷. 분위기가 엄청나요. 진짜. 이래놓고 카메라 딱 꺼지면 엄청 서로서로 웃었겠지? 이렇게 증명사진이랑 이렇게 기록부도 있어요. 개인 컷 사진 옆에 학생 기록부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멤버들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이게 시즌 그리팅에서밖에 못 보는 컨셉이겠죠? 제이. 짠. 성훈이, 정원이, 이렇게 사진첩, 니키. 니키도 베레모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요? 희승이. 근데 학생 기록부 보면서 느끼는 건데 진짜 증명사진 한 장씩 줬으면 진짜 좋았겠다. 다 너무 예쁘게 나와서 제일 아쉽네 그게. 마지막으로 단체컷. 예쁘다 이거. 마지막으로 달력을 소개해드릴게요. 달력은 사진 위주로 그냥 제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마지막 12월. 저 사진들이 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단체 컷까지 끝. 진짜 시즌 그리팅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원래 SPOT 영상 보고 주문을 한 건데 SPOT 영상에 있는 사진들보다 훨씬 더 다양한 게 많고 구성 자체도 꼭 필요한 구성들이라서 2021년이 더 행복해질 것 같아요. 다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